Baby, I'm just trying to play cool, but I just can't hide that I want you.
Wait a minute. 이게 뭐지? 지구 환경이 파괴되고 있어. 저 멀리서도 oh my god, 심각성이 보여져. 초능력처럼 점점 쓰레기 산으로 변하는 지구. This time I want 쓰레기 no no, 지구 지키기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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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지구 change up, let's go. 오염된 지구 피하지 마. Clean up, clean up. 오염된 환경, 오염된 환경 바꾸자, 바꾸자. 심각성을 인지하고 환경 보호하자. 딩동댕 딩동댕. 환경보다 I feel so good. 저 멀리 보호하는 거야. 딩동댕 딩동댕. You save our world. 더 늦기 전에 너도 들어와. 에필로그. 우유팩은 뚜껑과 팩을 분리한 후 팩을 씻고 팩의 양쪽 모서리를 떼어줍니다. 팩을 압축시켜준 후 뚜껑은 플라스틱, 팩은 종이로 분리수거해주면 됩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우유팩을 확인해주세요. 이상으로 감사합니다.
페트병에 있는 라벨을 제거한 후 페트병의 뚜껑을 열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발로 압축시켜줍니다. 페트병을 다시 닫은 다음 라벨은 비닐, 페트병은 플라스틱에 버려주세요.